안녕하세요. 열정백 아톰쌤입니다. 오늘 제가요, 입속에 이놈의 혓바늘이 돋아가지고요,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거 입속에 조그만 거 아무것도 아닌데 <laughs> 이게 있어가지고 진짜 너무 진짜 막 밥도 먹을 때 쓰리고 양치할 때 쓰리고 그냥 그랬어요. 뭐 우리 어머니는 저한테 뭐 피곤해서 그런가 본다 하는데 왜 그럴까요? 근데 이 혓바늘이 영어로 뭘까라고 생각해 보니까 누구나 한 번쯤은 겪는 거고 그런 말 할 수 있잖아요, 일상에서. 그래서 같이 합니다. Canker sore. 네, 같이 합니다. Canker sore, canker sore, canker sore. 네, 이게 혓바늘이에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뭔가 쓰리고 찌른 듯하게 아픈 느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가 sore, sore 이런 통증의 느낌으로 말을 합니다. 같이 합니다. Canker sore, canker sore. 근데 나 혓바늘 돋았어 이런 말 할 수 있잖아요. 혓바늘 돋았다는 이야기는 혓바늘을 가지고 있는 거고 혓바늘이 난 게 났잖아요. 그래서 앞에다가 그냥 쉽게 I have나 I get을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I have a canker sore. I have a canker sore. I get a canker sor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뭐, 아, 머리 아파, 나 두통이 있어. 그러면 뭐예요? I have a headache. Headache. 이럴 때는 이제 headache란 말 쓰는 거거든요. 아시겠죠? 근데 여기서는 지금 찌르듯이 이런 아픈 느낌으로 canker sore 이런 표현을 쓴다는 겁니다. I have a canker sore. I have a headache. I have a headache. 이런 표현들. 아시겠죠? 자, 자꾸 연습하다 보면 되는 거니까 저도 또 이런 기회에 한 번 더 공부하게 되는 거예요. 나 오늘 오른쪽 혀에 지금 혓바늘 돋았다? 아, 너무 아파. 그럼 어떻게 말합니까? I have a canker sore on the right side of my tongue. I have a canker sore on the right side of my tongue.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유용한 표현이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